현역가왕 2 참가자 팬카페 TOP 16 순위 12월 업데이트. 환희가 팬마음의 테마투표 현역가왕 2분에서 1위를 차지하며 다시 한번 대중적 인기를 증명했다. 이번 투표는 11월 14일부터 28일까지 약 2주간 진행됐으며 환희는 총 160만 4,141표를 얻어 전체 투표수의 30.5%를 차지하며 정상을 차지했다. 2위는 박서진이 111만 7,662표 21.3%를 얻어 환희의 뒤를 이었고 3위는 진해성이 53만 7,446표 10.2%로 이름을 올렸다. 특히 상위권에 오른 가수들은 각자의 독창적인 매력과 풍부한 활동 이력으로 팬들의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다. 이번 투표의 1위 주인공인 환희는 Fly to the Sky의 멤버로 1999년 정규 1집 Fly to the Sky로 데뷔해 R&B 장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립했다. 그는 soulful한 창법과 특유의 중저음 보이스로 R&B 황태자라는 별칭을 얻었다. Fly to the Sky의 대표곡인 Missing You, Sea of Love, Gravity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으며 환희의 음악적 역량을 여실히 보여준다. 또한 그는 솔로 앨범 관이, 디지털 싱글 널 사랑했던 계절 등을 통해 독창적인 감성과 강렬한 보컬을 선보이며 독보적인 입지를 다졌다. 환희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연기와 예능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이어왔다. 그는 드라마 Over the Rainbow, 사랑해, 뮤지컬 잭 더 리퍼 등에 출연하며 배우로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예능에서는 우리 결혼했어요, 복면가왕, 불후의 명곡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선보이며 대중과 가까워졌다. 특히 2023년과 2024년에는 꾸준히 콘서트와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음악과 무대를 향한 열정을 이어가고 있다. 2위를 차지한 박서진은 트로트 가수로서 독창적인 장구 퍼포먼스와 리드미컬한 무대를 통해 장구의 신으로 불린다. 2013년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한 그는 이후 미러미러와 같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단독 콘서트를 매진시키는 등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박서진은 불후의 명곡, 미스터 트롯 2분 등의 프로그램에서도 뛰어난 가창력과 매너로 찬사를 받았으며 트로트의 새로운 스타일을 개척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3위를 차지한 진해성은 정통 트로트의 매력을 대표하는 가수다. 전직 유도선수 출신인 그는 2012년 데뷔 이후 저음 보이스와 꺾기 창법으로 정통 트롯 끝판왕이라는 별칭을 얻으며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해왔다. 트롯 전국체전에서 금메달을 차지하며 대중적 인지도를 넓힌 그는 TV조선 미스터트롯 2분에서도 최종 3위를 기록하며 그 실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그의 대표곡으로는 사랑 반 눈물 반, 바람고개, 사랑의 영도다리 등이 있으며 트로트 특유의 감성과 대중성을 조화롭게 담아내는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 이어 노지훈이 4위, 김중연이 5위를 기록하며 젊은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를 증명했다. 특히 노지훈은 가수와 예능인으로 다재다능한 활동을 펼치며 팬들과의 접점을 넓혀가고 있다. 김중연은 밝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사랑받는 신예로 자리 잡았다. 이번 테마 투표는 각 가수들의 독창적인 매력과 팬들의 열띤 지지를 확인할 수 있는 장이었다. 특히 상위권에 오른 가수들은 각자의 특색 있는 음악적 정체성을 기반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마음은 매일 한 표. 앱에서는 매일 3표의 투표가 가능하며 이러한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투표 결과에 큰 영향을 미쳤다. 환희는 이번 투표를 통해 음악계에서 여전히 강력한 영향력을 지니고 있음을 입증했다. 그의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무대를 향한 열정은 앞으로도 대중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2. 송혜교. 얼굴까지 미장센 검은 수녀들. 장르의 부활. 배우 송혜교가 이번엔 수녀복을 입었다. 여리지만 강인하고 거칠지만 부드러운 연기를 선보인다. 수녀로 분해 금지된 의식을 시작한다. 인물의 감정과 드라마를 중점적으로 선보인다. 강렬한 연기 탓에 몸이 마비되기도 했다. 악령과 싸우는 구마신에서는 손발이 굳었다. 그렇게 온몸으로 연기했다. 권혁재 감독은 송혜교의 표정, 눈빛, 대사, 말 한마디, 얼굴 그 자체가 강렬한 미장센이라고 말했다. 영화 검은 수녀들 감독 권혁재 측이 16일 서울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제작보고회를 열었다. 권혁재 감독, 배우 송혜교, 전여빈, 이진욱, 문우진이 참석했다.
검은 수녀들은 영화 검은 사제들 2015 감독 장재현의 두 번째 이야기. 강력한 악령에 사로잡힌 소년을 구하기 위해 금지된 의식에 나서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렸다. 송혜교는 더 글로리에서 장르물을 연기하고 나서 새로운 연기가 재미있어졌다며 대본을 볼 때 장르물을 보게 됐고 검은 수녀들을 만나게 됐다고 밝혔다. 또 한 번 송혜교의 강렬한 연기가 예상된다. 그는 검은 수녀들을 연기하면 또 다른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었다고 말했다. 송혜교는 수녀 유니아를 연기한다. 소년을 구하려는 강한 의지를 가진 인물이다. 그는 저돌적인 성격의 캐릭터라고 소개했다. 송혜교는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겠다는 것만이 목표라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수녀로서 말도 거칠지만 진심만은 굳건한 인물이라고 설명했다. 보통의 수녀와는 다르다. 돌발 행동도 많이 하고 말도 거침없이 한다며 자기 멋대로 갔지만 한 인간을 살리는 데는 거침없다. 영화적으로 신선할 거로 생각한다고 말했다. 송혜교와 전여빈이 극을 이끈다. 전여빈은 미카엘라 수녀로 분한다. 두 사람은 검은 수녀들로 첫 호흡을 맞췄다. 송혜교는 개인적으로 꼭 한번 작품에서 만나고 싶었던 배우다. 현장에서 여빈 배우가 큰 힘이 됐다. 미카엘라가 없으면 유니아는 혼자 할 수 없었을 것이라며 그녀를 나의 구세주라고 불렀다. 전여빈은 송혜교 선배는 선망의 여신이었다. 닮고 싶고 만나고 싶었다며 현장에서 나의 유니아라고 불렀다. 존재 자체가 정말 따뜻한 등불 같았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현장에서 굳건하게 서 있으셨다면서 조용한 카리스마로 모두를 품어주는 사람이었다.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 관객들도 나의 유니아라고 하시게 될 것이라고 확신했다. 두 사람은 극중 내내 수녀복을 입는다. 송혜교는 수녀복을 입는 순간 유니아로 변신하는 느낌이었다. 수녀복에서 오는 느낌이 강렬했다. 연기하기 전에 마음을 다잡게 됐다 오고 무게감에 대해 말했다. 전여빈은 수녀복이 겉으로는 격식의 무거움이 있지만 그 안에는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움이 있었다. 불편해 보이는데 편했다며 그게 미카엘라와 닮아 있었다. 이질감이 느껴졌다고 설명했다.
영화의 하이라이트는 구마신이다. 기도문 암기량도 엄청나다. 송혜교는 매일 매 순간 대사를 되뇌었다. 툭 치면 나올 수 있을 만큼 달달 외웠다. 그는 기도문을 외우면서 악령과 싸우는 신이다. 감정도 대사도 놓치면 안 됐다며 그래서 촬영 전날까지 자다가 눈 뜨자마자 읊고 샤워하면서 읊고 설거지하다가 읊었다고 말했다. 감정을 터트리는 장면을 위해서도 고군분투했다. 감정을 끌어올리기 위해 처음부터 밟아가는 과정에서 걱정과 고민이 많았다. 감정적으로, 육체적으로 가장 힘들었다고 털어놨다. 실제로 촬영 중 일시 마비가 오기도 했다. 악령과 싸우다 보니 몸에 힘을 많이 주게 됐다. 어느 순간 몸이 경직됐다. 저는 늘 연기가 어려운데 이번에도 어려운 도전이었다고 말했다. 권 감독은 특히 송혜교 배우의 연기는 설득의 힘이 있다. 말 한마디에도 굉장한 카타르시스가 있다고 칭찬했다. 이어 전여빈 배우는 외면을 넘어 내면의 복잡한 연기를 다양하게 표현했다. 이진욱 배우는 전체를 관통하는 의견을 많이 내주셨다며 부진군은 감탄을 뛰어넘어 경이롭다고 만족감을 드러냈다. 검은 사제들은 544만 명 이상의 관객을 모은 바 있다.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었다. 권 감독은 처음 읽었을 때 휩쓸리면서 봤다. 여운이 대단해서 얼얼할 정도였다고 말했다. 전작과는 어떤 점이 다를까? 권 감독은 수녀는 원칙적으로 구마 의식 참여가 금지되어 있다며 금지된 의식에 참여하는 것이 신선한 포인트라고 짚었다. 무엇보다 현실적이다. 현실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강렬한 스펙터클이 다가오는 장르다. 그런 부분을 꼼꼼히 챙기려 했다며 수녀와 사제의 이야기를 비교하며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이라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송혜교는 훌륭한 스태프들과 배우들과 함께 어려웠지만 행복하게 찍은 작품이라며 관객분들의 마음에 닿았으면 좋겠다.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고 인사했다. 검은 수녀들은 국가부도의 날, 마스터, 브로커 등을 제작한 영화사 집의 신작이다. 오는 2025년 1월 24일에 개봉한다.